네, 육십육 페이지에 물질순환 보시면 이 물질순환 파트에서는 첫 번째로 물의 순환 파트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탄소 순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질소 순환이 있고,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뭐 황해순환, 인해순환 이런 것들 나와 있으니까 황해순환, 인해순환 이런 것들도 나와 있고, 마지막으로는 에너지 흐름에 대해서 나와 있거든요. 이제 제가 파트를 이렇게 쭉쭉쭉쭉 말씀드리는 이유는 대략적으로 물질순환에 대해서 뭐뭐 배우는지는 알고 계셔야 되니까 아셨죠? 물의 순환, 질소순환, 탄소순환, 질소순환, 인해순환, 황해순환, 에너지 흐름. 제가 여기서 순환이란 말을 안 붙인 건 딱 에너지 흐름뿐이죠. 에너지는 돌고 도는 게 아니고 한쪽 방향으로만 흘러가거든요. 그래서 에너지는 순환이라는 말이 적합하진 않아요. 에너지는 흘러간다, 한쪽 방향으로. 요것 때문에 한번 말씀드렸고, 첫 번째로 물의 순환이라는 거는 상당히 쉬우니까 빨리빨리 보시면, 물질순환에서 첫 번째로 물의 순환은, 물순환의 원동력은 뭐예요? 태양복사 에너지죠. 그래서 햇빛이 비춰가지고 바닷물이 증발하고 지표면에 있는 지표면에 그 수계에 있는 물이 증발을 하고, 증발하면 하늘로 갔다가 다시 강수로 떨어지고, 강수로 떨어지면 땅 위에서 유출되고 runoff되고, 그쵸? 맞죠? 그래서 돌고 도는 거잖아요. 지구상에 있는 사람들은 물이, 물을 돌고 도는 물을 쓰는 거거든요. 지구에 있는 물은 한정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물은 순환한다라고 하는 것이 물 순환이고요. 강수 형태 보시면은 그 물의 순환 형태 보시면 비가 내리고, 비가 내리면은 땅 위로 흐르죠. 땅 위로 흐르는 걸 뭐라 그러죠? 유출. 그리고 땅 속으로 들어가는 거 뭐? 침투라고 했을 때 어쨌든 유출되고 침투되고 흘러 흘러 가가지고 증발이 되고, 증발되는 게 다시 떨어지고 이렇게 위로 아래로 가는 거죠. 그래서 강수순환의 주, 그러니까 물순환의 주체는 뭐고? 강수량이며, 전체 강수량이 사분의 일 정도가 육지에 떨어지고 나머지 사분의 삼 정도가 바다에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그 이유는 전체 지구상의 사분의 삼 정도가 바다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지구상에 동시에 갑자기 비가 확 내린다고 했을 때 바다에 떨어지는 양이 육지에 떨어지는 양에 비해서 많다라는 얘기죠. 이해 가시나요? 그래서 밑에 있는 뭐 그림 같은 것들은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탄소순환이라고 있는데요. 탄소순환 잠깐 보시면 탄소순환도 돌고 도는 거니까 공기 중에 있는 씨오투, 대기 중에 씨오투 그림을 보시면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알고 계시듯 대기 중에 있는 씨오투를 좌측편으로 먼저 돌게요. 식물들은 뭐를 해요? 광합성 작용을 해서 이 이산화탄소를 흡수를 하죠. 이 이산화탄소, 무기탄소를 흡수를 하고 식물체 내가, 내에서 뭐 이 식물이 죽을 수도 있고 시간이 지나면은 죽을 수도 있어서 얘가 죽어가지고 사체를 이루었어요. 맞나요?
찾으셨죠? 광합성 작용을 해서 씨오투가 식물이 흡수를 하는 거죠. 광합성을 통해서 식물이 흡수를 하면 이 식물이 썩어가지고 그냥 썩어갖고 땅 밑에 이렇게 갇힐 수도 있고, 그러니까 얘도 사체가 뭐 정확하진 않지만 어쨌든 사체라고 할 수가 있고, 이 식물이 흡수한 걸, 식물이 흡수한 상태를, 탄소를 흡수한 상태를 우리가 동물이 먹을 수도 있잖아요. 그 동물도 시간 나면 죽겠죠. 그럼 식물이라든지 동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땅속에서 오랫동안 묻혀있고 지열이라든지 지압이라든지 지층에 오랫동안 갇혀있는 상태에서 생기는 게 화석연료예요. 그쵸? 석유, 석탄 맞나요? 석유, 석탄 같은 화석연료가 형성되는 거예요. 사체로부터 그래서 화석연료가 형성이 되는 거죠. 찾으셨나요? 그러면 얘네들을 우리가 이런 사체들이 시간이 지나면은 땅속에서 오랫동안 지열하고 지압에 의해서 화석연료를 형성하고, 우리는 이 석유나 석탄 같은 것들을 캐가지고 쓰죠. 쓸 때 뭐 해요? 연소를 시키죠. 태우죠? 석탄을 연소를 시키거나 석유계 연료 같은 것들을 열, 연소를 시켜요. 그러면 연소를 시키는 과정에서 뭐가 나오는 거죠? 씨오투가 다시 나와서 이렇게 돌고 도는 어, 그런 물질순환이 일어날 수도 있고, 거꾸로 식물들이 보면은 씨오투를 광합성 작용에 의해서 흡수를 할 수도 있지만 호흡을 통해서 내뱉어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식물이나 동물